올해 세 차례 금리를 내릴 거라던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오늘 새벽 입장을 바꾼 전망을 내놨습니다. 지금 금리를 다시 동결하고 올해 금리 인하가 세 번이 아닌 한 번 이뤄질 걸로 내다봤습니다. 고금리 기조가 당분간 유지될 거란 전망 속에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최고 기록을 새로 쓰며 뛰어올랐습니다. 새벽에 들어온 경제 소식들 뉴욕 김범주 특파원이 분석해드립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기준금리 결정 회의를 열고 금리를 다시 한번 5.3% 수준에서 동결했습니다. 동시에 석 달에 한 번 내놓는 올해 금리 전망치를 바꿨습니다. 연준 위원 19명이 각자 생각하는 올해 말 금리 수준을 점 하나씩을 찍어서 표현하는 점도표를 내놨는데 올해 한 번만 금리 인하가 있을 거라고 내다본 겁니다. 3월 발표 때는 올해 세 번 인하를 예상했던 것에서 줄어든 결과입니다. 물가 상승률이 1월과 2월에 고개를 들었을 때는 좀 더 지켜보자는 쪽이었지만 3월과 4월 통계도 꺾이지 않자 전망을 바꾼 걸로 해석됩니다.
We don't think it'll be appropriate to reduce rates and begin to loosen policy until we have more confidence that inflation is moving back down to 2% on a sustainable basis.
그런데 주식시장은 다시 한번 최고치를 바꿔가면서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1.53%, S&P 500도 0.85% 올랐는데 금리 발표 전에 5월 물가 상승률이 좋게 나온 부분이 영향을 미친 걸로 해석됩니다. 5월 물가 상승률은 3.3%로 4월 상승률이나 전문가들 전망치보다 0.1%포인트 낮게 나왔는데 파월 의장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으면서 9월엔 금리를 내릴 거란 전망이 퍼졌습니다.
If we were to get more readings like today's reading, then of course that wouldn't be the case. We welcome today's reading and hope for more like that.
단기적으로 9월까지 석 달 동안 미국의 물가와 일자리 통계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연준의 다음 행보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SBS 김범주입니다.